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들께 좋은 말씀 나누기 위해 나온 김충남입니다. 고구마같이 팍팍한 청년 취업난, 시궁창 같은 현실, 지긋지긋하지 않으십니까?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충남 지역혁신 프로젝트. 충남 지역혁신 프로젝트! 당신이 어디서 뭘 하던 충남 지역혁신 프로젝트는 신경도 안 씁니다. 심지어 당신의 학벌과 학점까지 필요 없습니다. 네, 또 필요 없습니다. 그런데 아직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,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. 아니, 그래서 지역혁신 프로젝트가 뭔데? 축제를 좋아하는 청년들, 여행을 좋아하는 청년들, 교육부터 취업까지! 아니, 그래서 취업이 잘 되냐고요? 아니요. 겁나게 잘 됩니다. 2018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사업 지역혁신 프로젝트는 고용노동부, 충청남도, 충남사회적기업협의회가 함께합니다.